광물이 부족합니다.
메비우스 특전대는 한때 우리 황제 발레리안 맹스크와 협력하기도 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하지만 이제 혼종을 만들어 자치령을 말살하려 하고 있어. 여기서 찾은 발리우스라는 전쟁기계를 사용하면 혼종을 파괴할 수 있다. 하지만 먼저 부품을 구해야 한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나를 돕는 게 좋을 거야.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예. 아이씨고. 갑니다. 시키면 해야죠. 안 좋은 일인가요? 야, 야근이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안 좋은 일인가요? 무슨 일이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안 좋은 일인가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시간이 별로 없다. 한순간도 낭비하지 마라.
건설로봇 준비 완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은폐한 적들이 이 근처에 숨어 있다.
건설로봇 준비.
탐지기는 어디 있지? 무슨 일입니까?
에이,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적 병력이 우리 기지를 노리고 있다. 정신 똑바로 차려.
무슨 일이죠? 여긴 못 지켰는데요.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밴시 공습이 준비되었습니다. 부속 건물 완성. 광물이 부족합니다.
출동 준비 완료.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부속 건물 완성.
건설로봇 준비 완료. 다음은 누구니?
다급한 상황이다. 이런 곳에서는 죽고 싶지 않겠지?
터빈 출력 최대로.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히페리온이 준비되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여긴 못 지켰는데요. 이번엔 확실하겠지. 잘 됐군. 굉장하군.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갑니다. 여기 지원이 필요해.
중간 지점을 통과했다. 발리우스가 완성되어 가고 있군.
다음은 누구니? 알았습니다. 여기 지원이 필요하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시켜.
히페리온을 부르겠다.
준비 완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적이 우리 기지 냄새를 맡았다. 후회하게 만들어 주자.
남자답게.
건설로봇 준비 완료.
특공대 나가신다.
밴시 공습 아군이 공격받고
어디 드러나
드라이브나 좀 할까.
있습니다.
특공대 나가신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아주 효과적으로 작전을 수행하는 이제 부품이 다 모였다. 사전 진단을 수행한다. 금방 끝날 거다.
남자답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에이, 깜짝이야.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출동 준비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밴시들이 움직인다.
사령부 업그레이드.
새로운 정보가 입수됐다. 우리가 혼종의 정신이 팔려있는 사이 메비우스 특전대가 주요 연구 자료를 유출하려 시도하고 있다. 적의 열차를 찾아 파괴하라. 이건 명령이다. 출격 준비 완료. 혼종의 수용소로 접근하겠다.
그렇게 하죠. 확인 완료.
뭔 일 있어요?
사령부 업그레이드 완료.
알겠습니다.
다음은 누구니?
업그레이드 완료. 부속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다음은 누구니?
너 따위의 명령을 받아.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당장 불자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다들 들었지? 붙어볼까요, 송이? 출동 준비 완료. 자,
열차를 공격할 수 있는 기회가 사라지고 있다.
적이 우리 기지에 접근하고 있다. 표정이 별로 좋지 않은데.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수용소가 파괴되었다. 혼종의 공격을 집중해라.
모두 다 굴복하리라.
메비우스의 승리가 임박했다. 어서 가라, 가!
건설로봇 준비 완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대상 처치 완료. 이제 발리우스가 다시 싸울 수 있게 수리하겠다. 열차가 탈출했다. 지금 상관의 명령을 거역하겠다는 건가?
아니라도
전투가 힘들었던 탓에 발리우스의 부품이 필요하다. 압박이 느껴지는군. 이 망할 혼종을 처치할 수 있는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다.
무슨 일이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아이고, 나 죽네. 예!
다음은 누구니?
건설 로봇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감 잡았어.
무슨 일이죠?
출동.
건설로봇 준비 완료.
히페리온이 출격 준비를 마쳤습니다.
히페리온을 불러야겠어.
의사가 야?
야, 나쁘지 않은데.
건설로봇 준비 완료.
의사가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밴시 공습 준비 완료.
무슨 일이죠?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이러다 밟히겠는데.
음, 예, 대장님. 라자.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발리우스가 절반 정도 준비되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계속해라.
이러다 밟히겠는데. 말해보라고.
건설로봇 준비 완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계속하세요.
우리 기지에 손님들이 몰려오고 있어. 인상이 썩 좋지는 않은데.
있었.
레이스를 보내는 중이야.
건설로봇 준비 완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통신 상태 양호.
연구 완료.
건설
뭐라고 하셨죠? 진입 중.
출동 준비 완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에너지가
곧 다른 열차가 이곳을 지나갈 것이다. 어서 저 열차에 대한
건설로봇 준비.
동맹이 공격받고
공격을 시작하라.
그렇게 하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필요한 제작 재료가 모두 모였다. 협력해준 것에 감사한다. 전투 시스템이 가동되었다. 안전검사가 아직 진행 중이니 조금만 기다려라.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의사가 왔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더블 배송이.
형님 나갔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물론이지. 자, 다들 들었지?
밴시 공습이 준비되었습니다.
건설로봇 알겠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안 좋은 일인가요?
이 열차가 탈출하려 한다. 주의를 집중해라.
안 좋은 일인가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여기는 데이비스 장군이다.
동맹이 광물이 부족합니다.
발리우스가 목표를 향해 가고 있다.
의사가 왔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적 공격이 감지됐다. 놈들은 지금 우리 기지로 오고 있어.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아이씨고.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의사가 왔습니다.
건설로봇
그곳에는 착륙할 수 없습니다.
알았습니다. 긴장 풀자.
내구도가 크게 약화되었다. 아무래도 이번엔 여기까지일 것 같군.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지금 공습을 명령한다.
정비소로 돌아간다.
동맹이 공... 광물이 부족합니다.
출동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좀 써볼까?
좋았어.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부족합니다.
의사가 왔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안 좋은 일인가요? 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힘 좀 써볼까?
관이라도 보내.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앞서 발리우스가 상당히 손상되었다. 가서 부품을 모아와라.
적이 우리 기지로 쳐들어오고 있다. 정신 바짝 차려.
이제 좀 살겠군. 좋은 혼종은 죽은 혼종뿐이다. 메비우스의 승리가 임박했다. 어서 가라, 가!
명령을 내리겠어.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 로봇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아이씨고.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하면 된다.
건설 로봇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출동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그렇게 하겠습니다. 자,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무슨 일이죠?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감 잡았어.
건설로봇 준비 완료. 뭔 일 있어요? 아, 예. 네. 그렇게 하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에이, 깜짝이야. 예, 대장님.
건설로봇 준비 완료. 계속하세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무슨 일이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발리우스의 부품을 절반 정도 모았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밴시 공습 준비 완료.
다들 짐 챙기고 의료선에 올라타라.
건설로봇 준비 완료.
예, 대장.
건설로봇 준비 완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번엔 확실하겠지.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굉장하군.
동맹이 부속 건물 완성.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밴시들이 움직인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제기할, 내 병력이 곤죽이 되고 있어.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부속 건물 완성. 건설 로봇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적 병력이 우리 기지로 접근하고 있다.
자, 잘 봐라. 부품이 모여 출격 준비가 끝났다. 발리우스를 출격시키기 위한 최종 준비에 돌입했다. 조만간 전장에서 만나자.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관이라도 보내주세요.
히페리온이 준비되었습니다.
히페리온이 오는 중이다.
특공대 나가시죠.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남자답게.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특공대 나가시죠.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혼종 수용소를 식별했다. 발리우스가 간다.
후퇴 로봇 나가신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다 비켜.
밴시들을 부르겠어.
뭐지? 후방 지원 대기 중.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여기 지원이 필요하다.
너 따위의 명령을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에이, 깜짝이야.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의사가 왔습니다.
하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다들 올라타라. 이 멍청이.
동맹 기지가 공격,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의사가 왔습니다.
알겠습니다.
정신 똑바로 차려. 적들이 우리 기지로 향하고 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의사가 왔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광물이
수용소가 붕괴됐다. 혼종을 향해 사격 개시!
의사가 왔습니다.
시간이 별로 없다. 한순간도 낭비하지 마라.
의사가 왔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저 더러운 외계인들을 제거했다. 병사들이여, 너희에게 찬사를 보낸다. 모두의 위협은 내가 자치령에 잘 전해주겠다.